大家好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원한 중국어 회화의 진윤영입니다. 자, 본격적으로 중국어 공부 시작하신 분들 환영합니다. 저와 함께 중국어 시원하게 나올 수 있도록 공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이번 강의는 OT 강의입니다. 간단한 저의 소개와 그다음에 학습 플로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. 이 강좌가 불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그냥 끄시고 바로 본격적으로 공부 시작하셔도 좋습니다. 자, 제 이름은 진윤영이고요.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현재 시원스쿨에서 회화와 HSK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. 또 연성대학교에서는 전공심화 교수로 재직 중에 있고요. 그래서 저희 과 아이들에게 회화와 HSK 강의하고 있습니다. 강의한 지는 10년이 넘었어요. <laughs> 나이가 좀 있어 보이죠? 10년 넘었고요. 제가 회화뿐만 아니라 HSK, TSC, BCT 강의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다양하게 강의 전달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영상을 한 30편 정도 촬영했고요. 교재는 17권 정도 집필하였습니다. 그래서 저의 키워드는 이렇게 될 것 같은데요. 이것보다도 제가 강의한 지가 좀 오래됐으니까 여러분들의 언니 또는 누나로서 <laughs> 좀 더 많은 걸 전달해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또 그러려고 노력 많이 했거든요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 강의 특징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강의는 도서를 기반으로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도서 보시면서 또 공부하실 수 있겠고요. 흔히 중포자라고 얘기를 하죠. 중국어 포기하신 분들도 다시 한번 중국어를 좀 천천히 재미있게 배울 수 있다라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. 또요, 단순한 말하기가 아니라 단어, 어법, 연습, 문화까지 중국어를 좀 총망라했다, 중국어 공부를 좀 총망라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듣기, 읽기, 쓰기, 말하기 네 가지 영역 세분화하여서 다양한 방면에서 골고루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강의 특징의 핵심이 요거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듣기, 읽기, 쓰기, 말하기요. 자, 그 다음에 수강 대상분들은요, 중국어를 막 시작하신 분들도 좋고요. 아니면 중국어가 너무 어려워서 포기하셨던 분들, 다시 영어 가셨다가 일어 가셨다가 <laughs> 다시 오신 분들도 환영합니다. 그리고 또 중국어 기초부터 초급까지 탄탄하게 중국어 공부하시고 싶으신 분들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중국어의 모든 것을 알고 싶으신 분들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다방면적에서 좀 준비를 많이 했기 때문에요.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강좌는요, 매강 30분 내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발음 5강 보이시죠?
저희가 발음에 좀 신경을 많이 썼어요. 중국어는 발음이, 예, 맞습니다. 어려운데 발음 좀 더 천천히 공부하실 수 있게끔, 자세히 공부하실 수 있게끔 준비해 두었고요. 회화 20강, 그 중간중간에 복습강 넣어 두었고요. 마지막 총정리 한 강으로 총 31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번 강좌 위해서요. 저랑 또 강의 담당해 주시는 담당자분이 고생을 정말 많이 하셨어요. 그래서 저희 고생한 결과물이니까 같이 봐주시면 여러분들 중국어 공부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학습 순서는요, 약간 계단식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. 그래서 학습 목표부터 중국 문화까지 이렇게 다방면으로 공부하실 수 있게끔 준비해 두었습니다. 자, 학습 순서는요, 학습 목표 먼저 제시해 드립니다. 그래서 어떤 내용을 배울지 여러분들에게 먼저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그 회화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들 있잖아요. 단어 먼저 학습하고 시작할 거예요. 이 단어들이 많지 않습니다. 5개에서 7개 정도 되니까요. 부담스럽지 않게 공부하실 수 있고요. 저희가 회화 부분에서는 직접 듣기를 또 들려드려요. 그래서 들어보고 같이 연습해보고 어떤 상황인지 한번 미리 엿보고 시작해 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죠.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회화 공부 시작할 건데요. 저희가 회화는 원어민 선생님 목소리 따라서 연습하게끔 또 준비해 두었습니다. 그래서 회화 강의가 내용이 정말 알차니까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여기에 또 다른 문법들, 어법들 있죠. 사실 중국어는 한자의 나열이기 때문에 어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너무 딱딱하지 않은 어법으로 준비해 두었습니다. 또 연습하기는 여러분들이 실제 그 상황에 부딪혔을 때 말씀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 두었고요. 그다음에 마지막 문화. 옛날 그런 맨날 교재에서 볼 수 있었던 문화 말고요. 저는 이제 학회 때문에 또 동생이 상해에 살고 있어서 1년에 3, 4번 정도는 중국을 가는데 그 최신 문화들로만 또 준비해 두었습니다. 저희 담당자분도 또 중국에서 오랫동안 또 그 공부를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문화 부분이 조금 더 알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래서 마지막 복습까지 하고 나시면 30분 내외로 여러분들 중국어 마스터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준비되셨죠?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이 강좌와 그다음에 여러분들의 노력, <laughs> 마음가짐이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랑 함께 중국어 시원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강 효과는 그냥 여러분들이 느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부러 그냥 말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았어요. 여러분 같이 한번 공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죠? 다음 강에서 만나요.